안녕하세요. 은아의 정원입니다. 아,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다고, 예, 티비에도 나오고 날씨를 조회해 보니까 강릉이 오늘 삼십팔 도라 하네요. 와, 이런 더위는 진짜 처음 겪는 것 같아요. 말이 삼십팔 도지 체감 온도를 따지면 엄청나죠. 사십 몇 도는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지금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요. 우리 현관 앞쪽에는 해가 좀 늦게 들어서 다행히, 예, 오후에는 엄청 뜨겁답니다, 여기가. 근데 지금은 아직 해가 안 들었어요. 그래서 나와서 아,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긴 장마에 이어서 폭염이 계속되니까 식물들은, 음, 좋아질 수가 없겠죠. 그래도 식물들은 아, 나름 살아보려고 아주 열심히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 현관 앞, 바로 현관 앞인데요. 이 매발톱이 꽃이 다 폈다가 이제 없죠. 근데 얘가 씨앗이 떨어져서 세상에, 여기 밑에 좀 보세요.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아이들이 또 자라고 있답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날라와서요. 여기 새끼들 좀 보세요. 아, 요렇게 세상에 어쩜 이렇게 씨앗들이 날라왔을까요? 여기도, 여기도 이렇게. 와, 이 매발톱이 자연 발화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, 음, 유월 말경에 그랬으니까 한 달이 훨씬 넘었죠. 여기 장미를, 아니 수국을 가지를 쳐주면서 여기 삽목했던 아이들이에요. 네, 싱싱하죠. 이 아이들이 간 아이도 몇 개 있지만 다 살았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씩씩하게 이 더운 날씨에도 씩씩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저쪽 음, 뒤쪽 베란다에는 거기도 삽목한 아이들이 있는데요. 거기도 여러가지 아, 수국이랑 그리고 아, 로즈마리, 또 버들마편초 요런 아이들을 삽목했는데 거기서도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장마철에는 역시 삽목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와, 이쪽에 세덤들 보세요. 세덤 저까지 담 밑으로 해놨더니 세덤이 이렇게 싱싱하게, 여기는 약간 그늘이라서 저쪽 양지 쪽에는 얼마나 더운지 세덤도 막 노랗게 탔답니다. 여기는 약간 그늘이 지니까 아주 싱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. 지난번에 가지치기한 수국이죠. 이 아이들은 꽃은 물론 색이 변했지만 그래도 아직 아, 꽃을 안 따줘도 될 만큼 보기에 흉하지 않기 때문에 예, 그냥 이렇게 두었습니다. 그래도 예쁘죠? 음. 그리고 저쪽 뒤쪽에 있는 버베나를 이쪽으로 옮겨서 심었더니 잘라서 심었거든요. 음, 근데 이렇게 잘 자라서 여기도 이렇게 잘 피고 있답니다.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? 얘들은 잎이 이 땅에 닿으면 뿌리가 잘 내리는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을 이렇게 땅 쪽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뿌리를 내려서 꽃을 금방금방 피운답니다. 올해는 너무 더워서요. 다알리아 꽃도 신통치가 않네요. 빨리빨리 피질 않아요. 지금 이 아이는 색이 유홍초인데 제가 이렇게 지지, 지지대를 해줬거든요. 이렇게 지지대를 해줘서 지금 여기가 끝인데 이 아이를 잘 키워서 여기 꽃몽오리는 맺혔어요. 이렇게 보시면 꽃몽오리 맺혔죠. 어, 이 아이가 어, 꽃이 별처럼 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별유홍초라고 하는데 여기 크면 작년에는 이 남천을 휘감고 올라갔는데 올해는 여기다가 그 낚싯줄을 제가 매줬어요. 그래서 낚싯줄을 여기 화면에 잘 안 보이죠? 낚싯줄을 타고 올라가게끔 제가 낚싯줄을 매줬답니다. 이 아이가 크면 낚싯줄에 매달리겠죠. 알붐들입니다. 알붐. 알붐도 좀 더위에 몸살을 앓아서 이렇게 간혹 간 아이들도 있는데 그래도 얘들은 아, 쉽게 죽지 않는 그런 아이들 같아요. 번식력도 좋고 아주 따글따글하니 예쁩니다. 여기는 아틀란티스 잘 살아있는데 영양이 부족한지 어, 팍팍 크진 않네요. 그래도 노지 월동이 돼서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네, 참 예쁩니다. 근데 바위솔들은 바위솔은 그 긴 장마와 폭염으로 아이들이 힘들어서 많이 갔어요. 많이 가서 지금 여기 비어있는 공간은 제가 다 뽑았답니다. 근데 아직까지 태풍이 남아있어서 어, 태풍 때도 아마 그 못 견디고 가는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태풍 지나면 마저 정리를 할까 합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다 죽었어요. 죽고 마르고 사실 다 뽑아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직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들 다 죽었어요. 음, 귀여운 아이들, 양, 토끼, 그리고 강아지. 그리고 제가 어제 어, 전지를 해준 천량입니다. 이 천량이 이렇게 멀리 보시면 수영도 굉장히 예뻐요.
예쁜데 얘들이 얼마나 컸는지 키가 이렇게 쑥쑥 이렇게 자라서 제가 어제 다 잘라 주었습니다. 그랬더니 아주 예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좀 몇 년 오래된 아이죠. 이 아이가 한 오 년 됐을까요? 향도 좋고 꽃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. 이 아이는 그 호랑가시나무인데, 호랑가시나무 옛날에 보면 저희들 클 때 보면 크리스마스 카드에 자주 나오는 그런 나무죠. 빨간 열매가 맺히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지금 열매가 파란데 <clears throat> 이제 가을 되면서부터 열매가 빨개지죠. 이렇게 새 잎은 초록초록합니다. 조금 오래된 잎은 이렇게 짙은 녹색이죠. 그리고 한 두 달 전에 제가 심었던 분갈이 했던, 와, 이 아이도 지금 상태가 안 좋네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엽들이 많이 졌어요. 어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하죠? 음, 이 아이들이 왜 이럴까요? 이 안에도 그렇고, 아이고 어쩌나. 친구가 새파란 아이를 줘서 그늘에서 물이 안 든다고 저를 많이 뽑아줘서 이렇게 심은 아이인데 빨갛게 물들어서 이쁘다 했더니 뭐 이렇게 또 하엽이 지고 안 좋네요, 상태가. 아, 더 이상은 얘들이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너무 이쁜데. 어머나, 여기 풀이 풀이 이렇게 큰 게 있네요. 오, 잠시만 안 보면 이 풀들이 생깁니다. 설란인데 얘도 지금 상태가 안 좋네요. 얘는 꽁의 비름, 세잎 꽁의 비름이죠. 불로초라고 하기도 하는데 얘도 지금 물들기 시작해서 지금 예뻐지고 있습니다.
여기 초화, 초화는 오후 한, 네, 오후 돼야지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. 보라색 꽃이 피죠. 지금은 꽃이 없어요. 초화입니다. 아, 이 바위솔들도 제가 너무 더워서 손을 못 보니까 이렇게 하엽들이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. 이렇게. 아, 이것도 어우, 너무 더워서 정리를 못하니까 말복이나 지나고 이 정리를 일제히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우리 불쌍한 바위솔들, 조금만 참아라 아이들아. 이제 시원한 날이 곧 올 거야. 조금만 참고 견뎌주렴. 음, 이 아이는 아주 이렇게 돼버렸네요. 이렇게 뽑혔어요. 여기다가 대충 심어주겠습니다. 음, 이 더위에, 이 더위에 뭔들 제대로 견디겠어요. 아유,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. 지난번에 안쪽 항아리에 심어준 바위솔입니다. 세입공의 비름을 뒤에 심고 제일 앞에는 연화바위솔을 심었는데 얘들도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여기 아이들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. 음, 세상에 어쩜 몇 달 만에 아이들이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? 얘는 꽃이 펴서 지금 수명을 다 했죠. 이 아이도 뽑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 한번 손을 봤는데, 아, 하엽이 이렇게 많이 또 생겼네요. 얘들을 다 뜯어주면 아이들이 쪼꼬미가 될 것 같아요. 네, 은아의 정원. 아, 낮에 너무 더워서 네, 아침에 나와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네, 구독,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은아의 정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